안녕하세요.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5분 공감 최은순입니다. 지역적으로 비가 많이 내린 것 같아요. 비 피해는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추억 속에 모든 분들이 참 그립습니다. 그분들의 안부가 궁금하고 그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비가 오면 떠오르는 분들이 계신가요? 이런 날에 제 마음속에 다가오는 시 한 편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선홍빛 여인 정구화. 잎새마디에 시필줄을 도려낸 채 고운 자태로 폼을 잡는 붉은 홍엽. 한낮에 부는 따사로운 햇살은 산골짜기의 홍엽들을 춤추게 하고 고요가 머무는 밤 찾아든 별빛은 선홍빛의 여인을 감싸 안고 은밀한 미래를 즐기는 것 같구나. 숲속에서 잠을 청하던 꽃사슴은 낯뜨거운 듯 갈립으로 눈을 가리고 새하얀 잎을 덮고 있던 반달은 시샘하며 덮은 잎을 걷어붙이고 녀석들 주변을 서성이는구나. 여인의 얼굴은 붉은색으로 물들고 화들짝 놀란 별빛의 숨소리는 안절부절 치맛자락만 들추어 대고 성운이 가득했던 잔잔한 강물 위엔 서건서건 물방울들의 속삭임으로 안개꽃은 선홍빛으로 물들어 가네. 아, 불 물든 산마루에 선홍빛 여인이여.
정구화 시인의 선홍빛 여인의 시를 읽으면서 저는 설레임을 많이 느꼈습니다. 간혹 그냥 묻어진 하루하루 일상을 보내면서 설렘이 가득했던 때가 언제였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마다 각각 틀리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좋은 시를 읽거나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거나 그런 경우에 대부분 설레이고 행복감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끔씩 마음을 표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 마음을 정말 전달을 잘하고 싶은데 어휘력이 딸려서인지 모르겠지만은 많이 그 전달이 떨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저는 시 한 편을 가지고 제 마음을, 제 기분을 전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가끔 마음의 전달이 어려울 때는 정구화 시인의 시 한 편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